아, 맞다. 잠깐만. 안녕하세요. 일흔집밥입니다. 아, 내가 시장 가니까 버섯이 너무 좋아가지고 버섯을 사왔어요. 이게 송이버섯하고 저 부친 거래요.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보니까 <laughs> 아, 탐이 났어.
진짜. 아니, 만지는데도 진짜 탱탱하고.
그래 샀어요. 또 요리할 때도 요거만 자르면 된대. 기둥 다 자르지 말고.
어디 거기 까만 거 좀 붙은 것만.
이거만 자르고 그림처럼.
아, 너무 좋다.
네, 오늘 버섯 장조림만 해봅시다. 이거는 식을 것도 없고 요 끝만 조금만 자르고 살짝 데쳐서 할 거거든요. 지저분하게 좀 털고 털 것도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요거만 살짝 자르고 버섯 진짜 탐이 나더라. 살짝 데치겠습니다. 아, 이제 버섯을 살짝 데쳐야 돼요. 다른 요리할 때는 소금하고 설탕을 좀 넣으면 좋은데 이거는 장조림 하기 때문에 열 필요 없고 그냥 데치기만 하면 돼요. 숨만 약간 죽이고 다 데쳤습니다. 지금 데쳤고요. 이제는 좀 잘게 찢을 거예요. 이거는 기둥도 다 먹는다고 했으니까.
아, 고기 같이 찢어지네요. 같이 해볼까? 얼마나만큼?
뭘 먹기 좋도록 하면 돼요.
아, 이렇게? 나는 이게 맛있던데, 기둥이.
기둥이 맛있죠.
쫄깃쫄깃한 고기같이.
너무 커서 잘 안 찢어지는 것다.
와, 근데 진짜 애가 너무, <laughs> 엄청 짱짱한데요?
크지? <laughs> 너무 크다.
손이 잘 안 들어간다.
소스를 끓이겠습니다. 이거 아까 버섯 삶은 물이거든요. 이거 하나, 둘.
세 개, 넷.
진간장이에요.
하나, 둘 넣었습니다.
물엿.
하나, 물엿 둘.
설탕은 조금 이따가 넣겠습니다. 네, 이제 물 소스 끓이니까 설탕을 넣겠습니다. 미리 해도 되는데 간 보고 넣으려고. <laughs> 한 번, 두 번 넣고, 달아도 이건 안 좋으니까 약간 짠맛 뭐 없어질 정도로. 아까 녹말 물 만들어 놓은 거 많이 넣지 말고 일단 한 스푼 넣어서 보고 한 스푼 더 넣어야 될 거예요. 한 스푼 더, 두 스푼. 너무 또 찐득해도 안 좋으니까 한 스푼 더 넣어야 되네. 세 스푼 넣었습니다. 네, 이제 다 끓였습니다. 이걸 식으면은 아까 그 버섯 데쳐놨는데 부을 거예요. 지금은 일단은 좀 식히겠습니다. 네, 소스가 이제 식었습니다. 익혔습니다. 붓다가 3시간만 있다가 먹으면 돼요.
버섯 장아찌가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표고향같이 향이 되게 진하고 좋아요. 그리고 버섯이 그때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도 얘가 거의 탱탱하게 살아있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장아찌로 만든 거라 가지고 살짝 짭조름한 맛이 있는데 밥이랑 먹었을 때는 딱 어울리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버섯 장조림을 좀 먹다가 약간 질릴 경우에는 얘를 구워 먹거든요. 그래서 식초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불에다가 구워 먹으면 정말 버섯 불고기 같은 맛이에요. 탱탱하고 쫄깃한 식감이 너무 좋아요. 이것도 머리 부분 조금 전복 같은 느낌도 있네요. 버섯이 맛있었기 때문에 자체로도 향도 좋고 맛도 좋고 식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